보수정당인 자유한국당과 새보수당의 당대당 통합이 논의되자 새보수당 현역 의원이 있는 평택을 선거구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통합이 되면 보수 후보 공천 경쟁에 현역 의원이 가세하기 때문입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유한국당과 새보수당의 통합 논의에 평택을 선거구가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선 현재 공재광 예비후보와 허승녕 예비후보가 평택을 선거구 후보 자리를 놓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공재광 예비후보는 지난해 12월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일찌감치 선거운동에 들어갔고 허승녕 예비후보도 1월 중순 총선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공재광, 허승녕 두 예비후보가 한국당의 공천을 놓고 경쟁을 벌일 것으로 보였던 평택을 선거구에 새 보수당 통합이란 변수가 생겼습니다. 한국당과 새 보수당이 통합되면 유의동 현 국회의원과의 공천 경쟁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유승민계로 분류되고 있는 유 의원은 바른미래당을 탈당해 새 보수당 창당과 함께 당을 옮긴 상태입니다. 평택을 선거구의 한국당 예비후보들은 보수정당 통합에 대해서는 비교적 공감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른 아침 시간에 저의 기자회견
하지만 후보자 공천과 통합 방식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공재광 예비후보는 이번 총선에서 이기기 위해선 모든 유권자가 납득할 수 있는 후보 경선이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이기는 선거로 하기 위해서 통합이 되는 것이지 현직 국회의원을 전략공천해주기 위해서 통합이 되는 건 아니에요. 공정한 방법은 다 모여서 경선, 지금 뭐 국민 경선이 추세 아닙니까? 그래서.
허승녕 예비후보는 인적 쇄신 없이 당명만 바꾸는 보수 통합에 의문점이 든다며 통합 이후의 공천 과정은 평택 시민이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고 피력했습니다.
개발형 인간들, 청년들이 미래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전체 오늘 여러분들께 그다음에 지금까지 자유한국당을 지키고 있었던 공재광 전 시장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억울한 부분도 있을 거고, 그런 면에서 보면은 그 통합 후에 공관위에서 그 이제 어떤 결정을 하냐에 따라서 국민들이 특히 평택 시민들이 받아들이는 그 표심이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의동 새보수당 의원은 총선 승리를 위해 국민이 원하는 보수 통합을 반드시 이뤄내는 데 집중하겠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새로운 보수당의 책임 대표로서 국민이 바라는 보수통합을 반드시 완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물리적인 통합이 아니라 개혁과 변화, 그리고 자기 희생이 있는 제대로 된 통합을 해서 보수를 재건하고 나아가 총선 승리를 통해서 나라를 바로 세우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21대 국회의원 선거까지 남은 시간은 약 2개월 정도. 보수정당인 자유한국당과 새보수당 간의 당대당 통합이 평택을 선거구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창호입니다.